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목포시의회 A 의원이 동료 여성 의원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성희롱을 했다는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목포시의회가 본회의를 열고 윤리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7명의 위원으로 구성된 특위는 내일부터 운영이 되며 당사자로부터 소명 자료를 받고 변호사와 시민단체 등의 의견도 청취할 예정입니다. 윤리특위는 피해자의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결론을 내고 한 점 의혹 없이 투명하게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민주당 전남도당은 윤리심판위원회를 열고 성희롱 파문에 휩싸인 A 의원에 대한 제명을 의결하고 당원 자격을 박탈했습니다. 천사대교가 진동이 심했다는 KBS의 보도와 관련해서 그 진동폭이 72cm에 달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어제 천사대교에서 관측이 된 진동폭은 위아래 72cm로 사용성 허용 범위 기준인 25cm를 배 이상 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익산청은 교량의 안전성 기준인 1.4m에는 크게 못 미쳐서 안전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익산청은 천사대교에 서둘러 진동 저감 장치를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흑산공항의 건설이 표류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위원회 심의에 가로막혀 있기 때문인데요. 안건을 재상정하는 것도 어렵고 또 통과 전망도 밝지 않습니다. 전라남도가 고민한 끝에 심의 면제 카드를 꺼냈습니다. 박상훈 기자입니다.
목포항에서 뱃길로 2시간, 서울에선 5시간이 걸리는 흑산도입니다. 육지와의 유일한 연결수단은 여객선이지만 1년에 100일 넘게 기상 악화로 선박 운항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흑산공항 건설 사업이 추진됐지만 표류 중입니다. 지난 2016년 10월 사업자인 국토부 서울지방항공청이 환경부 국립공원위원회에 심의를 요청한 이후 3년째 진척이 없습니다. 가장 최근 열린 지난해 10월 심의에선 서울지방항공청이 부결을 우려해 안건 상정을 포기했습니다. 전망도 어둡습니다. 전체 25명의 심의위원 가운데 과반이 넘는 민간위원 15명이 국립공원 내 대규모 시설 설치에 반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전라남도가 심의 면제 카드를 꺼냈습니다. 자연공원법 11조는 사항에 따라 공원위원회 심의를 생략할 수 있도록 예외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관련 법에 따라서 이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그런 절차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국가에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국립공원 심의위원회도 면제하는 방안 또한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라남도는 심의가 면제되면 실시 설계를 거쳐 내년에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개발과 보전 사이에서 표류하던 흑산공항 건설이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상훈입니다.
목포시와 주식회사 여수예술랜드가 목포시 장자도의 대형 리조트 조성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들어설 리조트는 숙박시설 370개 객실과 워터파크 그리고 조각공원 등 다양한 해양 레저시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목포시는 그동안 숙박시설이 부족해서 체류형 관광객이 힘들었지만 리조트와 해상 케이블카 등 관광 인프라가 새로 구축이 되면 목포시가 서남권의 관광 거점 도시로 부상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어촌 뉴딜 300 사업을 통한 어촌의 혁신과 미래발전 전략을 논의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 자리에서 올해 신규 공모사업 내용을 설명하고 해양관광 활성화란 사업 취지에 맞게 지역의 특성을 살린 차별화된 사업계획 수립을 요청했습니다. 해수부는 지난해 어촌 뉴딜 사업 대상지로 70군데를 지정한 데 이어서 올해 100군데를 추가로 선정할 방침입니다.
신안군 안좌도에 세계 화석 광물 박물관이 개관했습니다. 신안군은 학생 수 감소로 폐교가 된 안창초등학교를 매입해 신안 출신의 박윤철 씨가 모아온 화석과 광물 등 수집품 4천여 점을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군이 오는 27일부터 진도 원도심 진도 새마을금고 앞에서 진도아리랑 오거리 버스킹을 시작합니다. 오는 11월까지 매주 토요일에 펼쳐지는 버스킹에는 전국에서 선발된 60개 팀이 연주와 노래, 서커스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해남군이 어르신을 상대로 건강식품과 생활용품을 파는 이른바 떴다방과 같은 불법 영업행위와 관련해 지도 단속에 나섭니다. 해남군은 최근 불법 방문 판매가 늘어남에 따라 집중 단속에 들어간다며 식품 허위 과대 광고에 현혹되지 않도록 홍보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이 시작된 가운데 서해지방해양경찰청이 이달 말까지 관내 수상 레저 사업장을 대상으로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인명구조요원 배치 여부와 레저시설 장비 점검 상태 등이며 최근 3년 이내 안전사고가 발생한 곳을 집중적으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농민수당 도입을 위한 주민 참여조례 서명 운동에 4만 3천 명이 참여했습니다. 민중당 전남도당은 지난 45일 동안 이어진 조례 서명운동에 필요 청구인 수 1만 5천여 명보다 3배 가까운 4만 3천여 명이 서명에 참가했다면서 전라남도에 청구인 명부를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중당은 전라남도가 농민수당 도입을 발표를 했지만 수당액이 생색내기에 불과하고 현실적이지 못하다면서 주민참여 조례안을 중심으로 농민수당 도입에 힘을 모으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남도 상인연합회가 전통시장과 상점에서 일본 제품을 취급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상인연합회는 오늘 전남도청 앞에서 일본 제품 판매 중단 선포식을 열고 옷과 식료품 등 일본산 제품을 팔지 않고 일본산 제품에 대한 불매 운동도 적극적으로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상인연합회는 또 일본의 경제 제재에 맞서서 국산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상인들과 소비자들에게 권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진도에서 집수리와 세탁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는 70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참여해서 집수리 봉사팀과 의료팀으로 나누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24가구를 대상으로 자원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일본 수출 규제에 따른 피해 신고센터를 설치 운영합니다. 전남도는 일본 수출 기업인과 간담회를 열고 아직까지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신고센터를 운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목포였습니다.